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보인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본 이해양입니다. 저는 고스에듀를 어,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다녀서 현재까지 다니고 있습니다. 일단은 철저한 피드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모든 반에 거의 모든 쌤들이 거의 다 주말에 자기들의 학생을 어, 불러내가지고, 불러낸다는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주기적으로 아이들을 불러서 실제 수업 중에는 단체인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거기 때문에 직접 다 전달해 줄 수 없었던 부분, 자신 학생들의 약점이나 고쳐야 될 부분, 아직 노력이 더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더 정확히 짚어주시기 때문에 그게 일단 첫 번째로 고스에듀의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이런 말 하면 <laughs> 이상할 수 있는데 가족 같은 좋은 분위기가 있습니다. 가족같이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냐면 일단 쌤들의 인성이, 인품들이 다 너무 좋으세요. 실제로도 가족같이 애들을 다 챙겨주시고 끝까지 끌어주시는 쌤들이 되게 많으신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수능을 겪어보면은 이제 수능에 점점 다가올수록 아이들이 불안해지거든요, 심리가. 근데 그래서 대부분의 다른 학원들에는 자기주도 학습한다고 그냥 학원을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다른 학원을 옮기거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, 오히려 저희 고스에듀는 아이들이 더 많아졌어요. 그리고 계속 저나 우진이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같이 했거든요. 그런 학생들이 꽤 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쌤들 수업이 정말 <laughs> 재밌어가지고 이게 학원에 약간 가고 싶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이 나오긴 하는데, 실제로도 <laughs> 많은 학생들이 그냥 아, 공부하기 싫다 그러면 학생 쌤들 그 수업을 들으면서 그렇게 공부를 집중이 안 될 때는 같이 더욱더 으쌰으쌰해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추천해주고 싶어?
고스에듀에는 뭐 다양한 학생들이 올 텐데, 먼저 저에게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학생들은 아직 기본기가 토대가 없는 학생들도 마음껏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대치동에 가면은 그냥 대치동을 돌아다니는 학생들이 있거든요. 그냥 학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쌤은 저, 나한테 안 맞네, 저 쌤은 나한테 안 맞네 이러면서 계속 다니다 보면은 시간만 자-, 낭비하고 이게 자기만의 토대가, 수학적 토대가 안 쌓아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다니면서 이런 진짜 기본적인 수학적 토대를 많이 쌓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중간에 들어온 친구들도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게 클리닉 성-, 그 시스템이 정말 좋기 때문에 어, 기-, 중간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자기가 기초가 없다 하더라도 쌤들이 그 부족한 부분을 일일이 하나씩 다 채워주기 때문에 저는 그게 고스에듀의 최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수능 이 주 전이나 일 주 전이 사실 공부가 안 되는 시기예요. 그냥 모의고사 풀고 그런 시기인데 실제로 머릿속에 새롭게 들어오는, 새롭게 들어오는 정보보다는 그냥 모의고사나 그런 그냥 기출책 같은 걸 보면서 내가 이 문제를 이렇게 풀었었지 그런 거를 다시 rewind하는 시간을 되게 많이 가졌던 것 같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컨디션이죠. 진짜로 수능은 여덟 시부터 네 시 오십 분까지, 네 시 사십 분까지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, 그거에 맞춰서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저녁에는 한 열한 시쯤에 자고 그거를 한 일주일 전부터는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아, 저는 계속 수학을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일 등급을 맞아왔기 때문에 별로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국어를 보면서 되게 떨렸고, 그리고 나서 수학을 볼 때는 이제, 이제 술술 잘 풀려가지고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고, 그것 때문에 다른 과목들도 약간 심적 안정감이 생겨서 다른 과목들도 막 크게 그 이후부터는 크게 불안하지 않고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수능이 가장 점수를 잘 받는데 수학을 구십육 점을 맞았습니다. 아, 고스에듀랑 진짜 삼 년 동안 어찌 보면 같이 했는데 같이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즐겁게 수험생활 했던 건 거짓말이고 열심히 잘 할 수 있었고, 어, 다음에도 다음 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보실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